안녕하세요. 하이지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실제로 생활에 아주 크게 도움이 될 Canadian Dental Care Plan, 흔히 CDCP라고 부르는 캐나다 정부 치과보험에 대해 아주 쉽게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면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혜택이 얼마나 나오는지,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심지어 치과에 전화할 때 뭐라고 말해야 하는지까지 전부 이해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으니까요. 치과 치료 비용이 부담돼서 미루고 계셨던 분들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캐나다에서 치과는 정말 비싸죠. 스케일링만 받아도 몇백 달러가 금방 나가고 충전이나 크라운, 신경치료 같은 치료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치과를 아예 미루거나 통증이 극심해져야만 병원에 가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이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 캐나다 정부가 만든 것이 바로 Canadian Dental Care Plan, 즉 CDCP예요. 기존의 치과 보험이 없던 사람들에게 정부가 진료비를 지원해주는 새로운 제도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내가 신청 가능한지부터 확인해 볼게요. CDCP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아닙니다. 하지만 조건이 아주 복잡한 것도 아니에요. 핵심은 단 세 가지인데요. 이 세 가지만 맞으면 거의 대부분 신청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현재 치과 보험이 없어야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회사에서 치과 보험을 제공받는 분들, 배우자의 회사 보험에 올라가 있는 분들, union plan, 개인 치과 보험, 연금 보험 등 어떤 형태로든 치과 치료가 커버되는 보험이 하나라도 있다면 CDCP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자주 묻는 질문이 있어요. 제 회사 보험은 기본 스케일링만 되고 나머지는 거의 커버가 없는데 이것도 보험인가요? 네, 조금이라도 치과 커버가 포함되어 있다면 보험 있음으로 분류됩니다. 배우자 보험이 조금 있긴 한데 제가 쓰지 않고 있는데요? 괜찮지 않습니다. 쓸 수 있는 상태면 보험이 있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신규 직장에서 3개월 후 보험 시작인데 지금은 보험 없어요. 신청 가능한가요? 보험이 활성화되기 전 기간에는 신청 가능하지만 시작되면 정부가 멤버십을 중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 합산 순소득. 가족 전체의 세후 순소득이 9만 달러 미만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가족이란 세금 신고 시 하나의 가족 단위로 묶여있는 사람들을 의미해요. 보통 배우자, 사실혼 파트너, 그리고 18세 미만의 자녀가 포함됩니다. 가족 전체의 세후 순소득이 7만 달러 미만인 경우 100% 지원됩니다. 가족 전체의 세후 순소득이 7만 달러에서 7만 9,999달러 미만인 경우 약 60% 지원됩니다. 가족 전체의 세후 순소득이 8만 달러에서 8만 9,999달러 미만인 경우 약 40% 지원됩니다. 가족 전체의 세후 순소득이 9만 달러 이상인 경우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이 기준은 세금 신고 기록을 기반으로 자동 확인되기 때문에 최근 연도의 세금 신고가 반드시 완료되어 있어야 합니다. 세금 신고를 안 하신 분은 먼저 세금부터 해결하셔야 해요. 세 번째, 캐나다 세금 거주자 그리고 유효한 social number 필수.
캐나다에 정식으로 거주하고 있어야 하고 캐나다 정부가 인정하는 유효한 social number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영주권자, 시민권자, 난민지위 승인자 등 대부분의 장기 거주자는 신청할 수 있어요. 캐나다의 세금 거주자여야 한다. 이 부분에서 워킹홀리데이 신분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 CDCP 공식 기준에서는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만 가능하다고 적혀 있지 않습니다. 대신 조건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즉, 세금상 캐나다 거주자로 인정되면 신분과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생기죠. 워킹홀리데이 신분도 CDCP 신청이 가능한가요? 정답은 가능할 수도 있고 불가능할 수도 있다입니다. 왜냐하면 워킹홀리데이 신분이 곧바로 세금 거주자로 인정되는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기준은 딱 두 가지예요. 지난해 캐나다에서 세금 신고를 했다면 신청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세금 신고를 했다면 캐나다 정부는 그 사람을 세금 내는 거주자로 인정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경우 CDCP 신청이 승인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캐나다에 생활 중심이 있고 실제로 거주 중이라면 인정될 가능성 높습니다. 워킹홀리데이 신분이더라도 social number가 있고 캐나다에서 일정 기간 거주하며 근로소득이 발생했고 주소와 거주지 기록이 명확하면 세금 거주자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워킹홀리데이가 CDCP 신청 불가한 경우는 반대로 다음에 해당하면 신청이 거절될 수 있어요. 지난해 캐나다 세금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캐나다 체류 기간이 짧아 세금상 비거주자로 처리된 경우, 세무기록, 소득기록, 주소기록 등이 불명확한 경우, 소득이 없어서 세금 신고 자체를 하지 않은 경우, 즉 워킹홀리데이 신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세금 거주자로 인정되는지와 세금 신고가 되어 있는지가 핵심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워킹홀리데이 신분이라도 캐나다에서 세금상 거주자로 인정되고 세금 신고를 한 경우 CDCP 신청이 가능할 수 있다. 하지만 세금 신고가 없거나 세금상 비거주자라면 신청이 거절된다. 그러니까 워킹홀리데이 분들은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작년에 캐나다에서 근무했었나? 작년에 T4 발급받았나? 세금 신고 완료했나? 현재 캐나다에 거주 중인가? 이 네 가지가 예라면 CDCP 가능성 높습니다. CDCP는 나이에 따라 신청 가능한 시기가 조금씩 달랐어요. 이미 대부분의 연령대가 오픈됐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모든 성인이 신청 가능합니다. 65세 이상 시니어는 이미 신청 가능하고요. 18세 미만 아동 역시 신청 가능합니다. 18세에서 64세 성인, 보험 없는 모든 일반인도 2025년부터 본격 신청 오픈되었습니다. 즉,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 대부분은 즉시 신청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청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절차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중간에 틀리기 쉬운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아주 꼼꼼하게 설명드릴게요. CDCP 신청은 서비스 캐나다 로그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 계정이 없다면 새 계정을 만들고 본인 인증을 거쳐야 해요. 필요한 정보는 아래와 같습니다. Social number, 생년월일, 현재 주소, 지난 세금 신고 기록, 치과보험 유무, 배우자 및 동거인 정보, 가족 정보를 입력하는 칸이 있는데 이때 부정확하게 입력하면 승인까지 오래 걸릴 수 있어요.
로그인 후 메뉴에서 CDCP 신청 버튼을 눌러 신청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보험 유무 질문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 실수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질문 예시를 보면 이 질문은 temporary plan, 아주 작은 커버라도 포함되냐를 묻는 것입니다. 치과 커버가 1%라도 있으면 yes입니다. 신청이 끝나면 며칠 후에 환영 패키지가 우편으로 배송됩니다. 패키지 안에는 멤버십 카드, 혜택 시작 날짜, 어떻게 치과에 예약하는지 안내 문서, 환자 본인 부담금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특히 혜택 시작 날짜가 중요합니다. 그 날짜 이후에 받은 진료만 지원되기 때문이에요. CDCP는 상당히 많은 항목을 지원합니다. 특히 저소득 가정에게는 정말 큰 혜택이 될 수 있어요. 기본 예방치료, 구강검진, 스케일링, 치주관리, 치아 엑스레이, 불소도포, 실란트, 보존치료, 충전 레진, 아말감 등, 신경치료, 단순 발치 및 난발치, 보철, 의치 관련 서비스 일부. 다만 모든 치과가 CDCP를 받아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본인 부담금은 가족의 순소득에 따라 달라요. 정부가 커버해주는 금액은 가이드라인 요금 기준입니다. 치과에서 더 높은 가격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차액은 환자가 추가로 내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 가이드라인 스케일링이 120달러인데 치과 실제 가격이 160달러가 나왔다면 40달러는 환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CDCP를 실제로 사용하려면 치과에 전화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문장이 있어요. 필수 질문 3개를 예로 알려드릴게요.
Do you accept the Canadian Dental Care Plan? Do you charge extra above the CDCP fee guide? Can you give me an estimate before the appointment?
특히 두 번째 질문은 정말 중요합니다. 치과마다 추가 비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에요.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보험이 생기면 즉시 정부에 알려야 하고 다른 혜택과 중복 신청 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혜택 시작일 이전에 받은 진료는 소급 적용 불가하며 치과에 따라 예약 대기 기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응급치료는 커버 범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 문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캐나다 정부의 새로운 치과 지원 제도 CDCP를 아주 자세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치과비 때문에 치료를 미루고 있었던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제도니까요. 조건이 맞는지 꼭 확인하시고 신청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캐나다 생활정보, 이민 꿀팁, 실제로 도움이 되는 현실적인 내용들 가득 담아서 계속 업데이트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